어? 귀여운 새끼, 못생긴 새끼, 에시앙 닮은 새끼. 가자! 계산! 가자! 라모스. 마이콘 좋고 2대장. 피케. 요렌테. 피케. 라모스. 치타님, 제 클래스 월베 1, 2, 3대장 다 뽑고 2002 안정환까지 뽑고 제라드도 뽑았습니다. 제가. 그게 BJ손가입니다. 패키지 하나로. 알겠습니까? 아, 호날두는 두 개였다. 제라드, 부폰, 제라드, 호날두 좋고, 보드메, 루니, 호날두 좋고. 여기서는 원래 잘 안 떠. 여기서 원래 잘 안 뜨고. 제라드, 호날두, 에투 좋고, 포티 좋고, 에투 좋고, 부폰. 좋았어. 깔끔했어. 여기서 굉장히 깔끔했어. 뒤졌어. 아, 손날두. 아, 호날두. 수아레 좋고, 아, 베일 좋고, 손흥민, 손날두, 호날두. 아, 네이마르. 호날두 1대장 뽑아가고, 1대장 깔끔하게 뽑아갑니다, 여러분들. 좋았어.
I'm the motherfucking top matter. 삼촌들 용돈 뺏는 강.
제라드 좋고, 2대장.
발음 샴.
아, 에시앙 1대장.
빨간
아, 라모스 3대장.
남자들
아, 에시앙 1대장.
뭐 진짜
아, 루니.
네 남친 나를
아, 에시앙 1대장. 여러분, 6개에서 에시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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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에시앙, 쌍놈의 새끼 에시앙 얼굴 한번 보고 갑니다, 여러분들.
힘 빼고
에시앙, 내가 사랑하는 에시앙 얼굴 한번 보고 갑니다.
이제 시벌거리
에시앙 얼굴 한번 보고 갑니다, 여러분들.
주가리 가슴에 덧붙여 발리 공개 그저
우리 에시앙 얼굴 한번 보고 갑니다.
sick of that pose.
오늘 학송이 표정이 이게 될 것인가, 여러분들? 이게 될 것인가? 아니면 나를 향해서 분노의 주먹질을 할 것인가? 여러분들, 아셨죠? 아셨죠? 아니, 이런 표정을 지을 것인가? 오케이. 거기까지. 아주 좋았어. 아주 좋았어.
즐라탄으로 갑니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해주시고. 즐라탄, 탄. 아, 즐라탄! 토레스. 아, 토레스! 즐라탄. 아, 아마우리 꺼지고, 즐라탄. 아, 토레스! 즐라탄. 아, 펠라이니. 아, 즐라탄. 아, 이 새끼. 즐라탄 하나에 1대장 토레스 2개 뽑아갑니다, 여러분들. 패키지는 3개 최고죠, 여러분들. 내가 패키지 100만원씩 까면은 진짜 100억 나올 거야, 100억. 진짜 100억 나올 거야, 100억. 좋고. 계산 잘해라. 계산 잘해. 즐라탄, 아구에로, 즐라탄, 아구에로, 즐라탄, 아구에로, 즐라탄, 아구에로, 즐라탄, 아구에로, 즐라탄, 호날두. 그래, 아구에로 5장. 이 쌍놈의 새끼들. 니넨 다 200만원이면 아구에로야. 어? 니네 다 아구에로라고. 웃지마. 야, 웃지 말라고. 이빨밖에 안 보이는 새끼야. 웃지 말라고. 그래, 이렇게 웃지마. 웃지 말라고. 어디 봐? 어디 봐? 여기 봐. 쌍놈 새끼야. 사시 같은 새끼야. 여기 보라고. 크, 날도, 멋있어. 이따 보자. 날도야. 월배에서 보자. 우리 날도 월배에서 보고. 아, 그 소리 너무 많이 듣네. 나 지코 형님 좋아하는데. 어? 나 지코 형님 좋아하는데 왜 자꾸 비기님 닮았다 그래. 내가 더 멋있잖아. 내가 더 멋있는데 왜 그래. 85 좋고, 75 안 좋고, 81 좋고, 81 좋고, 80 좋고, 포그바 75 꺼져. 75 지옥에나 떨어져. 사라져버려. 이승에서 없어져버려. 이 쌍놈 새끼야. 누구야? 펠라이니 꺼져. 어? 펠라이니, 쌍펠라이니. 와, 쌍라이니, 쌍놈 새끼. 머리 밀어버리고 싶네, 이 새끼. 크로스, 크로스. 와, 이 새끼 뭐 쌍쌍 파티야? 어? 오늘 커플 모임 있냐? 메시. 달리기 13초 누구냐? 내가 11초인데. 와, 이 쓰레기들 가득 뭐 정모하냐 오늘? 어? 니네 정모해? 쌍놈의 새끼들. 꺼져. 와, 겸님 추천 한번 해주시고. 정모 존나 하네, 내 방에서.
야, 매드바. 형 침투 히든 있는 거 모르냐, 너? 어? 형 침투 히든 있는 거 몰라? 82 두 장 좋고. 야, 뭐야! 선수단 가득 찼어. 와! 여기서 선수단이 가득 찼어. 와! 나 몸싸움 98에 속가 70, 아, 75가 아니지? 응. 아씨. 그래, 앙리와 아이들 해, 보냐. 앙리와 아이들. 알론소 좋고, 알론소 1000만원 넘지? 알론소 좋았어. 존테리. 베일 좋고! 베일 좋았어. 에투, 치차리토. 아하. 알론소, 테리, 베일 3천만원. 에투, 치차리토. 크, 베일 좋았다. 베일 월베 하나 띄운 거랑 똑같네. 베일 월베 하나 띄운 거랑 똑같아. 싼 월베. 싼 월베 띄운 거랑 똑같고. 아, 왜 이거 구단이 꽉 찼어. 여러분 추천 한번 해주세요. 추천 왜 이렇게 안 해, 여러분들. 어? 200개로 늘렸고. 좋고. 이거 그냥 바로 드록바로 바로 가자, 얘들아. 드록바. 아, 샵이 가렸으면 존나 헷갈릴 뻔했다. 또 84여가지고. 가자. 토레스 9천만원 토레스 뽑아갑니다, 여러분들. 9천만원 토레스. 82 반니. 79 꺼지고, 78 꺼지고, 83 좋고 보싱화. 84 좋고, 75. 아, 토레스 안 나오네. 학성아, 니 이미 열혈이잖아. 발데스, 헤이팅아, 메르테사커, 이니에스타 좋고. 아, 알틴톱 이 새끼 존나 나오네. 야! 반 나왔다! 반 누구야? 야, 반 누구야? 어? 반니 아니야? 반페르시라고? 어? 반페르시라고?
야, 이 마우스 왜 안 움직여? 이 쌍놈의 마우스. 집어 던진다. 야, 뭐하냐 너? 마우스. 이 새끼 옆으로 왜 안 움직여? 아, 넥슨 이 씨발 새끼들. 어? 무적함대 데려와. 무적함대 데려와. 와, 무적함대 이 쌍놈의 새끼 여기 숨겨놨네. 와, 야, 무적함대한테 전화 한 통하고 가자. 와, 이 쌍놈의 새끼. 잠깐만, 무적함대. 잠깐 얘들아, 전화번호 좀 찾고. 무적함대. 기다려봐 얘들아. 한마디만 하고. 함대야. 나다. BJ손가. 이 쌍놈 새끼야. 뭐하냐 니 지금? 반페르시 왜 심어놨냐? 어? 뭐라고? 한 번 봐달라고? 두 번은 안 돼, 알았어? 두 번은 안 돼. 알지? 내 스타일 알지? 그래. 알았어. 월배? 누구? 호날두? 알았어. 거기까지. 끊자. 끊어, 이 새끼야. 좋았고, 큰 소리 한번 했고, 얘들아. 큰 소리 한번 외쳤고, 이거 먼저 가자. 여기서 내가 피파 최초로 가레스 베일 은카 띄웠지? 가레스 베일 은카 띄웠지, 얘들아. 오늘도 간다. 오늘 호날두 은카 간다. 호날두 은카. 호날두. 아, 슈바인. 호날두. 트라오레. 이 새끼 뭐야? 머리스타일 뭐야? 어디 미용실이야? 입술 뭐야? 입술 존나 크네? 이 새끼 입술 없고, 이 새끼는 입술 존나 크고. 이건 좀 가릴 필요가 있지, 여러분들. 약간 살짝 가려주자, 살짝. 알았지? 이 정도만. 80! 76. 아이씨, 쓰레기. 84! 야, 84! 84 두 개! 야, 84 두 개, 씨발, 야, 반니 3카다! 반니 3카 나왔다, 얘들아, 씨발, 나. 와. 기다려봐. 야, 옷 좀 벗고. 와, 나 흥분했어, 지금. 깔깔이 벗었어. 깔깔이 벗었다, 얘들아. 이 쌍놈의 깔깔이, 저리 가. 저리 가, 이 개새끼야. 저리 가. 저리 가. 뒤졌어.
야, 뒤진다, 지금 느낌. 지금 이 느낌. 에코야, 어서와라. 추천 한번 하고. 야, 반페르시오도 이거는 대박이야. 야, 2080! 뒤졌고. 그 다음 거. 이 새끼 앞에서부터 봐볼까? 아, 미친, 이거 뭐야? 야, 어떻게 이렇게 나와? 어? 야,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고! 와, 참, 씨발. 강화 가냐? 강화 가? 학송아? 은카에 대해서 안 된다고 알았어. 올바른 판단이다. 학송이가 나한테 많이 배웠구나. 그래. 11 질라탄 은카 뽑고 간다, 여기서. 11 질라탄 은카. 좋아. 77, 76, 79, 80, 79, 78. 아씨, 쌍놈의 거. 파신 잠깐 기다리고. 마스체라노, 야야 투레, 이과인 242, 드록바 199. 야, 보아텡 3카. 1000만원. 보아텡 3카. 게이득. 아, 드록바 2카 500. 카리스마 2카. 야, 발렌시아 3카까지. 이 정도면 잘 떴어. 여기서 잘 안 뜨는데 여기서 몇천 건져가네. 2000 넘게 건져가네. 좋았고. 진짜 게임이다, 이대 얘들아. 진짜 게임이야. 뒤졌다. 내가 친구들이랑 술도 안 먹고 내가 지금 이거 까고 있어. 치타님 좀만 기다리시고. 다 반짝이지? 여기 안 반짝 없지? 좋았어. 스택 한번 보고. 한번 물어나 봐, 보니야. 보니야, 물어나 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해주시고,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해주세요. 추천 한번 해주시고. 스탯 씨발 와. 40개 찍읍시다 여러분들. 40개 추천 감사드리고. 파시나 일단 기다려봐. 84 월배? 야, 08이면 그래 괜찮지? 이거 뭐야? 야, 토레스! 강화되고요. 강화 카톡 주시고. 야, 최성용! 야, 애들 준수하게 뛰는 것 같은데? 이거 질라탄이잖아. 질라탄 11. 질라탄! 질라탄 좋고. 83. 보시와! 보시와 좋고. 아, 다비드비야. 84 월배 누구 있어? 원래 84 누구 있냐? 노가다맨님 어서오시고 추천 한번 해주세요. 마이콘도 84야 진짜로?
You open the door, wearing nothing but a smile, fell to the floor, and you whisper in my ear,
크로스도 있네. 크로스, 실바. 크로스 한번 뽑았었지 옛날에. 마이콘. 야, 이거 3개밖에 없네. 어? 84 이거 3개밖에 없어. 3개밖에 없어. 어. 야, 3개밖에 없어. 뭐 피를로 비아 스네이더가 어딨어. 어? 피를로 비아 스네이더가 어딨냐고. 응? 얘네 3개밖에 없어. 없어 없어. 걔네 못 본 척해 이 쌍놈 새끼들아. 어? 누가 몰라서 말하는 것 같아?
Just the thought of you gets me so high, so high. Ooh, just the thought of you.